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상무승 이재룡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한테 우리가 평범한 것은 싫다, 뭔가 특별한 것을 찾고 싶을 때 이제 만나고 싶은 나무, 어, 그걸 한 줄을 지금 소개를 좀 하려고 그래요. 자, 이 나무 한번 보시죠. 어떤 느낌이 나요, 감독님? 바람 불어가지고, 아, 풍향수, 이런 나무를 풍향수라고 하는 거 맞지요? 네. 지금 그러면 지금 제가 바람을 정통으로 맞는 쪽이죠? 자, 이 나무는 이게 풍향수인데, 이런 나무들을 키우면서 조금 조심해야 될 것이 있죠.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 아, 솔직히 제가 이게 제가 알고 있는 것만큼 충분히 시간을 할애해서 나무들을 키워내지 못하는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지요. 어, 이 나무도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지난번에 일억짜리 나무, 그 나무와 마찬가지로 이것도 제 손을 떠났다가, 아, 그 소장하셨던 분한테 떠났다가 이 되돌아온 나무인데, 아, 물론 이제 그 과정에서 나무가 엄청 세력을 잃고 이제 다시 세력을 회복해서 지금 이렇게 키워지고 있는 나무예요. 근데 요게 지금 세월이 좀 오래까지 가다 보니까 가지도 이렇게 좀 내려와야 되고, 내려오니까 느낌이 달라지죠. 예, 철사를 걸어서 이렇게 좀 내려와야 되고, 그래서 가지 간격을 좀 여기하고 여기하고 벌려서 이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 짓거리도 지금 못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때 조금 이렇게 일찌감치 이렇게 가지 정리를 해줘 가지고, 음, 나무가 뭐라 그럴까, 고르게 성장을 했어야 되는데, 예, 그러지를 또 못했어요. 그 흔적이 바로 요 가지 가운데 부분이 세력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거름을 많이 주면서 요 부분, 지금 제가 손대고 있는 이 부분은 억제를 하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자꾸 도장할 수 있도록 이 기회를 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해요. 오히려 지금 이렇게 자꾸 가지들이, 어, 마른 가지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이제 원인이 이제 그런 거죠.
그리고 여기를 또 나무 세력을 조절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쪽으로 철사를 걸어서 어, 뭐라 그럴까, 물관과 채관을 갖다가 아, 좀 뒤틀어 놓으면은 나무가 나머지 부분으로 또 세력이 집중하는 그런 효과도 누릴 수가 있는데, 일단은 예솔지기한테 나무가 너무 많습니다. 욕심이 관리도 제대로 못하면서 욕심은 어, 저희 어머님 말씀대로 욕심은 매가지까지 차가지고 요게 어, 도대체 줄어들 기미를 안 보여요. 자, 이렇게 요것만이라도 걸어 놓을까요? 어때요? 그렇게 하자고요? 네, 지금 걸어도 될 때는 될 텐데, 어, 이 나무를 또 손대면 다른 나무 손댈 시간이 줄어드는데, 아, 그럼 맘대로 하라고요? 어, 어쨌든 이 나무는 여기다가 벽돌을 매달아 놓을 거예요? 그럼 벽돌 하나만 주워다 주실래요? 왜요? 아, 나중에 하랍니다. 결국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나중에 하자, 나중에 하자 해놔가지고 이제 나중에는 또, 또 급한 일에 또 밀리죠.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 중에서 뭐가 있느냐, 생각났을 때 해라. 돌아서면 잊어버리니까. 근데 이 나무는, 어, 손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소사 가지 정리하는 것은 항상, 어, 또 기념으로 우리 짧게 가지 정리하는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 영상 처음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이 가지 정리하는 원칙은 일단은 이 가지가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상 반드시 자라는 것을, 일, 일자로 반드시 자라는 것을 거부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똑같은 날이 반복이 되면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변화를 주기 위해서, 줄기 흐름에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일 센티미터 이상 요게 반듯하게 크는 걸 갖다가 이런 식으로 거부를 해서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아, 이 센티미터 이상 자란 것은 무조건 이렇게 잘라요. 그러면은 이 여기에서 방향을 틀어야 되죠, 나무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예, 곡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가지를 잎을 자를 때 막 무턱대고 자르는 것이 아니라, 이거 봐보세요. 요건 요쪽에 나와 있고요. 이놈 여기 나와 있죠. 제가 만약에 큰 맘 먹고 여기를 잎이 위로 나와 있는 여기를 놓고 이렇게 잘라주면은 가지, 새로운 가지는 이 이부 방향으로 성장을 하게 되겠죠. 근데 여기를 자르면은 이 잎 방향으로 가지가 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지를 자를 때 이렇게 앞으로 이 가지를 갖다 어느 쪽으로 유도를 해야 되겠다. 근데 가지를 유도하는 것은 대개 바깥쪽이고 아래쪽이죠. 그걸 염두에 두고 이렇게 가지를 자르시면 돼요. 뭐 크게 어렵거나 노하우가 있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만들어 주면은 어, 굳이 철사를 걸어서 인위적으로 뒤틀고 어, 뭐 해, 해서 또 잘못 또 시기를 놓쳐 가지고 철사 자국을 남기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아주 자연스럽게 이 나무 아름다움이 살아나죠. 그리고 이렇게 가지를 정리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아마 취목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아마 분재원마다 기웃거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디 쌈지막한 나무 하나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취목을 키우면은 명품이 될지도 모른다. 없습니다. 대부분 분재원들은 이렇게 예솔지기처럼 계속 이렇게 짧게 짧게 가지치기 해서 나무 만들지 않지요. 대, 대개 분재원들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좋은 나무들 같은 경우는 물론 이렇게 해요. 근데 대개 이 상품목이라든가 이런 나무들은 이 작품을 만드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이 상품의 회전이죠. 그래서 얼얼른 만들어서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경우는 드물어요. 예솔지기처럼 상머슴이나 되는 사람들, 상머슴인 사람들이 이제 할 일 없이 이렇게 가지를 짧게 짧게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내죠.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내서 나무 가지 하나가 하나의 독립된 형태를 유지를 해야 취목을 해도 나무가 예쁘게 나오는 거죠. 근데 그것도 제 방식이지, 어, 제가 좋아하고 선호하는 방식이지, 또 나무를 저처럼 무조건 그렇게 키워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것도 없어요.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길게, 어, 가지 이렇게 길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철사 걸어 가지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어떻게 해서 나무를 만드는 분들도 계시니까 뭐 그런 분들은 이렇게 속성으로 또 그렇게 만들기도 하고, 거기에서 이제 계속 세월을 입혀 가면서 이제 고태미도 만들어내고 어쩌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세상에 인생에 정답이 없는 것처럼 이 분재 또는 우리가 예술이다라고 부르는 것들에는 정답이 없죠. 다만 이제 제가 쓰고 있는 방법은 상당히 고전적인 방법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원칙에 에, 기-, 지금까지 사람들이 많이 이건 에프엠이다 라고 말하지는 그런 방식을 제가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렇게 만드는 것이 제 성향에 맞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방법을 쓰는 것이고, 어, 그런 거지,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무조건 옳다, 내 방식대로 따르라, 내 방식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면은 이건 그건 분재가 아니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상의 바람이 전부 다 저한테 쏟아지도록 이렇게 모았습니다. 왜 이게 풍향수죠? 저쪽에서 지금 바람이 불어오지요. 바람이 불어오면은 이쪽으로 가지들이 저쪽으로는 못 뻗어나가고 이쪽으로, 저쪽은 최소한만 뻗어나가고 전부 이쪽으로 쓸려 나가는 거예요. 이 지금 이끼가 덮여가지고 이제 올겨울에 지금, 아, 내년 봄에 이 정도 되면 이제 분갈이 해야 될 나무인데, 자, 이렇게 나무들이 보면은 잘라낸 상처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서 요게 이제 주간이거든요. 이 주간이 가장 높이 이렇게 튼실하게 자리를 잡았죠. 굵고 그렇게 튼실하게 자리를 잡았고, 요게 부간이고 또 하나가 이쪽이 이 부간이죠. 그래서 이 흐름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요게 하나가 역류하는데 이건 저항을 좀 해야죠. 아무리 그래 바람이 분다고 무조건 순종만 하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바람이 부는 이 풍향수를 연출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나무를 이 많은 가지 중에서 잘라내 가지고 이런 나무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나무는 인위적인 티가 굉장히 많이 나죠. 근데 이런 나무는 그렇게 해서 인위적으로 이 뭐라 그럴까, 잘라낸 그런 나무가 아니고 이 자연 속에서 진짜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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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골라서 나온 그런 자연목이죠. 우리가 자연목이다라고 하는 이유, 이, 그것은 인위적으로 어떤 자, 자연 상태에서 난 것도 중요하지만은 인위적으로 이렇게 막 조작을 하거나 뭐 자르고 덧보태고 어떻게 해서, 어, 그렇게 만들어진 나무가 아니다라는 뜻이기도 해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 뒷부분인데 이 뒷부분도 이 밑에서 보면은 가지를 이 뭐 간을 맞춘다든가 흐름을 맞추기 위해서 잘라낸 것이, 잘라낸 가지가 하나도 없어요. 잘라낸 줄기가요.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런 형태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나무 가지를 조금 더 낮추고, 어, 나무 줄기를 낮춰 가지고 이렇게 있을 때하고 이렇게 있을 때 훨씬 더 풍성하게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것이고, 요 윗부분은 지금 상당히 세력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는데 요 부분은 많이 좀 억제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분갈이 하면은 자연스럽게 좀 인위적으로 좀 억제가 되는 이제 그런 부분, 일 년 정도는 억제가 되는 부분도 있는데, 어쨌든 어, 이런 나무를 가리켜서 바람나무 또는 풍향수라고 부르고, 이렇게 뭐랄까 이런 나무가 참 흔하다라고 그러면은 이 뭐랄까 <clears throat> 이 가치를 높게 치지는 않겠죠. 근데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나무는 굉장히 귀한 편이죠. 어때요? 감독님 인정해요? 인정 못해요? 인상 쓰지 마시고. <laughs> 어, 또 혼자 하랍니다. 자, 혼자 하는 것이 얼마나 외롭고 쓸쓸하고 그, 그러는지 우리 감독님 보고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라고 해야 돼요. 아, 촬영이 아니라 여기서 연기를 한번 해보라고 해야 돼요. 그래야 아, 이렇게 그런 것이구나 하고 알 텐데. 자, 이렇게 해서 이 나무, 어, 모습 한번, 어, 꼼꼼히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렇게 보면서 저는 이제 마른 가지 이렇게 잘라내야 될 마른 가지를 안 잘라냈을 때, 어, 저는 잘라낼 테니까 여러분들은 아, 이런 나무도 있구나, 굉장히 특이하다, 뭐 그러신다든가. 벽돌로 어, <laughs> 묶어서 놓으라고요? 벽돌로 묶어서 놓는 것하고 철사를 감는 것하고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벽돌을 묶어 놓으면은 한 삼 년 놔둬야 되는데 철사를 감으면은 일 년이면 되거든요. 자, 이 나무는 겨울에 여러분들한테 한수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이 나무 철사를 이렇게 잡아 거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그걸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나무는 올 겨울에 지금 철사를 걸려고 그랬더니 이 나무 이제 분갈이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았는데 마침 여기 한 칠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뭐 그 정도 되는 철사가 다행히 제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나무를 철사 거는 걸 보여드리는데, 자, 여기 이게 갈라진 부분에다가 이렇게 철사를 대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은 이제 다른 가지를 교정을 가지가 있으면은 다른 가지하고 같이 엮어 가지고 하겠는데, 이 나무는 다른 가지는 굳이 철사를 걸 필요가 없으니까 요 가지만 잡아 가지고 이렇게 돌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나무 가지에, 나무 주-, 이 줄기에 철사를 갖다가 이렇게 대서 하는데, 뭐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든가 그러지는 않아요. 자, 여기까지 딱 돌렸지요. 그 다음에 요 가지를 가지고, 자, 요, 요 가지 한번 봐보세요. 지금 요게 한 겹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고 요 가지만 내, 내, 내리면 되니까 얘 위로 올라타는 거죠. 이게 올라타 가지고 이 가지하고 이 철사를 기존에 갔던 이 위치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철사를 이렇게 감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지금 여기하고, 그래서 요 감아서 하는데 요 위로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이제 감아내면은, 이제 한번 볼까요? 지금 요 굵기가 볼펜 굵기까지는 아니고 어느 정도 굵기라고 봐야 되죠? 거의 볼펜 굵기라고 어, 우리 감독님께서 할 수 있답니다. 자, 요것은 끝에 가서는 이렇게 하나는 이쪽으로 갔으면 하나는 이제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쪽 가지도 좀 같이 협조를 좀 해달라고 해야죠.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자, 멀리서 한번 보세요. 자, 이제 요 가지를 갖다가 이제, 자, 일단 이렇게 철사를 감아 놨고요. 이걸 갖다가 약간 돌리면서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돌리면서, 어, 이 철사를 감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돌리면서 이걸 갖다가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은 아까 우리가 원했던 위치만큼 내려왔죠. 지금 요 줄기가 지금 이 위로 올라가니까 그러는데 이만큼 약간 요 나무를 갖다가 요 나무를 어, 여기다가 저, 이 아까 벽돌을 매달겠다라고 그랬죠. 이 벽돌을 매달았을 경우에는 나무가 처져도 이걸 교정하는데 한 삼 년 이상이 걸려요. 근데 이게 철사를 감아서 교정을 하면은 요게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붙어 있을 때 하고 이제 이렇게 떨어져서 이쪽으로는 예, 공기의 흐름, 음, 공기가 여기에 뭉쳐 있지 않고 공기의 흐름이 되도록 이렇게 이제 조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철사는 한 일 년 정도, 어, 감아두면 돼요.
자, 됐어요? 네. 자, 이상 이 나무 간단하게 아, 줄기를 교정하는 방법, 어, 그렇게 했는데, 여기에 물론 이제 잔가지까지 다 일일이 다 걸어 가지고 나무 모양을 만들면 좋겠지만은, 아, 사실 지금 단계에서 그렇게 할 경우에 이 철사를 감은 이 가지만 세력이 급격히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어, 그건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분갈이는 언제?
아, 분갈이는 이제 이렇게 해놓고 올 가을까지 그대로 놔뒀다가 내년, 어, 봄이 될 때 그때 예, 분갈이 해주면은 얘들이 이제 정상적으로, 어, 성장을 하게 돼요. 이 나무 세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뭐 분갈이 해도, 어, 나무에 전혀 지장을 준다거나, 어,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